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은 화가 난 자기 자신의 상태가 남 탓이라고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기 자신이 이미 화가 나 있는데 그것이 왜 여러분의 문제가 아니고 남의 문제입니까? 그럼 여러분의 문제면 어떻습니까? 여러분께서 아, 내 문제구나, 이것은 내가 노력을 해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겠구나, 이렇게 생각하게 되겠죠. 그러면 그 문제를 해결하면 자기 자신의 문제가 사라졌으니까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지 뭐 누가 좋아, 좋은 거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생각을 배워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그랬듯이 저도 배운 생각입니다. 사실은 처음엔 저도 이제 아, 신기하다 뭐 이렇게만 여겼었죠. 근데 이제 그, 그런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어, 열심히 말씀도 들어보고 책도 읽어보고 또 생각도 이제 정리해보고 무엇이 진실일까 고민도 해보고 그렇게 이제 어, 산 결과 이제 그런 것을 어, 자기 자신이 직접 이제 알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. 근데 남 탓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? 자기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자기 자신의 문제인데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의 문제를 해결을 못 해가지고 자기 자신이 문제를 계속 겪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남 탓하는 사람은 불쌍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남 탓하는 사람을 우리가 비난을 해야 되겠습니까? 아니면 불쌍하게 봐야 되겠습니까? 있는 그대로 봐가지고 불쌍하게 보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그대로를 이제 잘 보게 된다 하는 것이 어, 인식성장의 길이고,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그것은 이제 진실을 더 잘 알게 된다라는 장점이 있는 그 길입니다. 진실을 많이 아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해줄 말도 많습니다. 근데 해줄 말이 없어서 고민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떻습니까? 그 사람은 직업이 사람들에게 그런 많은 이야기, 즉 진실한 이야기를 어, 하고 싶은 사람인데 그런 것이 별로 할 이야기가 근데 없다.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사람은 고민이 되겠죠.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것을 생각을 해보면, 아, 우리도 진실을 많이 알게 돼서 살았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어, 남 탓이라고 하는 것은 진실을 못 보고 환영을 보기 때문에 바로 자기 자신이 불쌍해지는 <laughs> 원인이 되는 것. 이렇게 이제 나름 정의를 내리게 됩니다. 정의를 해볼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. 왜냐하면 우리가 알게 되지 않습니까? 뭔가를 알게 되면 이제 그런 나름의 정의가 이렇게 이제 세워진다는 이야기죠. 뭐 잘났다고 <laughs> 정의도 해보고 뭐 이것저것 좋은 머리로 뭐 그런 걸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알게 되면 이제 그런 생각이 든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걸 우리는 개념화라고도 부르죠. 그러니까 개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을 잘 알아서 누군가에게 이야기도 잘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듣는 사람도 그걸 듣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들어서 드는 생각이 있을 것이고, 그것이 좋은 생각이다 싶으면 기억을 해둘 수도 있고, 나도 나중에 알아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지, 이렇게 또 반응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응? 너는 옳지 않아, 이렇게 이제 비판을 너무 심하게, 즉 지나치게 비판을 하게 되면 어, 어떻습니까? 자기 자신도 어, 옳지 않은 것을 좀 하고 있다, 근데 모른다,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, 어, 근데 그것을 불쌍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이제 그렇게 똑같이 음, 지나치게 비판을 하는 그런 모습을 어, 가지는 것이 아니라, 이제 그는 음, 진실을 보는, 또 그 속에서 사람들에게 그 진실을 전, 전달함으로써 어, 사람들이 깨어나게끔 하고, 그래서 이제 그들의 인생이 좋게 바뀌고, 어, 그렇게 이제 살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.
저도 근데 이제 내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한 때가 많았습니다. 근데 너무 많았던 것은 아니죠. 너무 많으면 <laughs> 그건 이미 어떻습니까? 어, 지금도 뭔가 잘 모르고 있다 이렇게 이제 밖에 볼 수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어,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생각을 얼마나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알게 되고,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, 잘 참고 힘든 순간을 인내를 잘 하면 결국에는 좋은 것이 느껴지는 것이 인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난 아니야, 난 나쁜 것을 너무 겪었어 이렇게 스스로 여전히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건 자기 자신이 지금 잘 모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지나치게 비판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은 아니고, 나중에 자기 자신이 성공하고 <laughs> 나서 보면 생각이 좀 바뀌는 것이죠. 근데 이제 자기 자신의 생각이 좀 바뀌지 뭐 다른 사람의 생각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. 아, 근데 어쨌든 어, 그래서 우리는 이제 지나치게 비판하는 것보다는 있는 그대로를 볼 줄 알게 되어서 진실을 이야기하고, 그리고 뭐 진실의 힘으로 인해서 어, 말 속에 힘이 생겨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세상에 빛이 되고, 그래서 세상을 조금씩 조금씩 좋게 바꾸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. 그럼 얼마나 희망적이고 어, 좋은 것입니까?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